아마추어 16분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더니 시선이 머무는 비율이 31%가 증가합니다.
31%나.
정타율을 말하는 스매시 팩터율이 6%가 증가해요. 비거리가 느는데 그 수치가 8.4m가 증가하고.
어머. 안녕하세요. 유창민 프로입니다. 오늘은 세계 최초로 개발된 헤드업 방지볼을 좀 알려드리려고 나왔어요. 오늘 초대한 게스트는 유충경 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유충경 프로이자 심리학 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개발한 헤드업 방지볼은 어떤 효과가 있나요?
지금 이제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헤드업으로 어려움 겪고 있는데, 헤드업을 조금 더 방지하고 집중력이 높아지면 골프 경기력이 좋아진다라고 하는 논문은 너무 많이 있었어요.
네.
있었는데 헤드업이 일어나는 주요 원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는 과정에서 좋은 아이템이 있었고, 그 아이템을 이제 세계 특허와 한국 특허를 검색한 결과 없어서 저희가 최초로 개발하게 되었고, 특허와 지금 논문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논문까지.
네.
이렇게 생긴 볼이군요. 이거 무슨 파리가 한 마리 있네요. 아, 파리가 여러 마리 있구나.
네, 맞습니다.
이거 어떤 의도죠?
일단 이 공의 원리를 좀 설명을 드리면, 인간이 이 병원체를 옮기는 매체들, 바퀴벌레, 파리, 모기, 이런 개체들에게 우리가 의식을 줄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피하기 위해서 혐오감이라고 하는 감정이 일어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거를 이제 그 진화심리학에서는 행동 면역 체계라고 하고 행동 면역 반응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상상해 보시면 파리들이 모여 있는 곳에 더 의식을 할 수밖에 없고 주의를 줄 수밖에 없게끔 되어 있어요.
음,
많은 골퍼들이 스윙을 할 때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 생각을 볼에게 집중할 수 있게끔만 만들어주면 경기력이 좋아진다는 논문이 너무 많아서, 그러면 의식을 줄 수밖에 없는 매체인 파리를 시각을 담을 수 있는 시각 단서화를 해서 이렇게 공에게 패턴을 넣어보면 티샷뿐만 아니라 세컨샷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파리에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아이디어에서 만들었고, 그게 이제 25년 1월 달에 이제 한양대 연구실에서 실험을 한 결과 아마추어 16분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더니 무지볼과 파리볼, 오잘공인데 이 오잘공에 시선이 머무는 비율이 31%가 증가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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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31%나.
어떤 수치가 높아지냐면 정타율을 말하는 스매시 팩터율이 6%가 증가해요.
뭐
그럼 당연히 정타가 더 많이 만들어지면 비거리가 느는데 그 수치가 남녀 평균으로 봤을 때 8.4m가 증가하고, 논문에는 이제 8.4m로 나서 네, 무지볼과 이 오잘공의 차이는 이미 유의한 수준이 나타나는 걸 나왔고, 주니어 선수들부터 프로 선수들까지 코스에서 그 선수들한테도 물어봤을 때 공이 너무 더 잘 보인다, 그리고 터치가 더 좋다라고 하는, 쓰고 싶다.
어마어마하네요. 평균치가. 음, 음,
근데 뭐 많은 선수들이 후원을 받고 있어서 시합 때는 보기 힘들겠지만 연습 때라든가 또는 저희가 더 이렇게 라인업을 더 잘 폭넓게 해서 향후에는 뭐 선수들에게도 후원할 수 있고 어떤 계약을 맺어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가면 아마추어부터 프로들까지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는 볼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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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실험은 110타에서 85타 치시는 남녀 16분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수준이 좀 낮을수록 공을 잘 못 보잖아. 이걸 보면 훨씬 효과가 있을 것 같네.
네, 오잘공을 치기 위해선 파리만 깐다. 그래서 그런 마인드로 파리에 집중해서 무의식으로 치시면 분명히 비거리와 정타, 손맛을 많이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음, 파리 잡듯이.
그렇지.
아, 골프채로 파리 잡듯이.
<laughs> 그렇지.
아, 괜찮네, 컨셉.
<laughs> 네.
아, 일단 집중이 잘 된다고 하니까 진짜 내가 볼 때는 무조건 써야 될 것 같은데?
요번에 우리가 그 매경 KPGA 골프 엑스포의 첫 런칭 기념으로 갔는데 외국에서도 반응이 되게 재밌어하고, 이 기능성이 사실 지금 골프 공 자체의 기능성을 끌어올리는 건 사실 저는 엔지니어 출신이 아니니까 저는 심리학을 전공을 해서, 그래서 그 수치보다 지금 집중력이 높아지면서 나타난 수치가 훨씬 더 경기력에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집중도가 높아진다는 건 당연히 경기력에는 크나큰 효과가 있을 거니까.
네, 비거리가 여자분들이 한 드라이버가 140에서 남자분들 한 뭐 평균 200이라고 봤을 때 8.4m라고 하면 7, 8%의 증가율을 보이는 거고, 남자분들에게는 한 4% 정도의 증가율을 보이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그걸 남녀를 나눌 수는 없고, 나누면 또 다른 더 차이가 나겠지만 사례수가 적어서 평균 8.4라고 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음. 아, 스윙 안 바꾸고 공만 바꿨는데 8m가 는다면 무조건 바꿔야지.
네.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라인업은 3피스와 2피스로 되어 있고, 경기력이 좀 있는 분들은 3피스를 쳐보시면 저희가 테스트한 결과 그 B사 브랜드보다 조금 더 소프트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2피스는 여성분들 비거리 전용으로 좀 초보인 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개발해서 조금 더 비거리에 더 탁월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투피스와 현재 3피스가 있고, 3피스는 아무래도 수준이 높은 남성분들, 유리하고 좀 거리가 안 나가는 분이라면 투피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총 6마리의 파리가 있는데 이 파리를 사용하실 때 머리가 나가는 분이나 조금 out-in 덮어치는 분들이 있다면 티샷이나 이렇게 볼을 내가 준비하고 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이 파리를 조금 더 이렇게 위를 방향보다 조금 파리를 뒤쪽에 놓고 뒤쪽을 보고 친다 생각을 하시면 머리를 또 잡는 효과도 있어서 자기 스윙 패턴에 조금 교정하는 그런 집중도와 더불어서 스윙 교정의 의미도 좀 담을 수 있습니다.
제가 레슨을 해보면 백스윙 때 공을 못 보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백스윙 때도 파리를 보면 되겠는데요.
네, 지금 여긴 정확한 수치가 안 나오지만 저희가 구간별로 남았을 때 시선이 얼마나 잘 머무르냐를 봤을 때 백스윙 하실 때 클럽을 보는 게 아니라 파리를 보면서 수치가 확연히 높고 다운스윙 임팩트 구간에서 또 확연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백스윙 때 헤드를 보는 게 아니고 파리를 보고 top에서 다운스윙 하실 때 또 파리를 보는 관점으로 유의미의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좀 베네핏이 없을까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3피스 그러면 요 5더즌, 그리고 2피스 5더즌을 제가 선물로 공감골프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네.
오늘 얘기도 안 했는데 갑자기.
<laughs> 네.
네. 네. 저희 구독자님도 한번 써보시고요. 분명히 논문이 나올 정도로 실험을 많이 했다고 하니 믿고 한번 써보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우리나라 특허는 한 4월에 지금 출시가 되고 그게 나오면 미국 특허, 세계 특허로 저희가 나갈 예정입니다. 공만 바꿔도 집중이 잘 되는 볼을 한번 쳐보시면 볼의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좋은 아이템이에요. 세계로 뻗어나가는 중소기업의 저력을 <laughs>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세계 최초로 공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오잘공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공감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